안녕하세요. 미료입니다. 어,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아마 나는 책 읽을 시간도 없는데 독서노트 쓸 시간은 더더욱 없다 하는 생각하시는 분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오늘은 짜투리 시간을 이용해서 책도 읽고 독서노트까지 쓸 수 있는 오 분 독서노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어, 저처럼 아날로그 손글씨 방식을 원하신다면 작은 노트를 하나 준비하시면 좋고요. 스마트폰이나 피씨가 편하시다면 아래에 제가 더보기란에 링크를 걸어둔 오 분 독서 노트를 다운받아서 활용하시면 됩니다. 뭐 어떤 걸 선택하든 중요한 거는 매일 쓰는 거고요. 제가 매일 쓰는 여-, 어, 습관을 들이는 걸 도와드리기 위해서 다른 영상에서도 소개해드렸던 habit tracker 이것도 같이 적어 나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것도 링크에서 다운받으실 수 있어요. 첫 번째로 우선 읽을 책을 한 권 정하고요. 그리고 하루에 이십 분, 더도 말고 덜도 말고 하루 이십 분만 할애해서 읽습니다. 이십 분 쭉 이어서 읽으셔도 되고 뭐 아침에 오 분, 점심에 오 분 이런 식으로 읽으셔도 되고요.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노트를 써보겠습니다. 제가 요즘 읽고 있는 타이탄의 도구들이라는 책을 예시로 보여드릴게요. 일단 제목과 저자 이름을 쓰고요. 읽은 날짜를 같이 씁니다. 그리고 언제 어떻게 읽게 되었는지 기록합니다. 가령 뭐 지하철이나 버스를 기다리면서, 자기 전에, 밥 먹으면서, 뭐 회사 점심시간에 뭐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읽은 동기가 잘 생각이 나지 않는다 그러면 어, 생각 안 난다, 그냥 <laughs> 어쩌다 읽게 되었다, 이렇게 솔직하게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읽었던 문장 중에 인상 깊었던 문장을, 어, 따라서 써봅니다. 더도 말고 이것도 덜도 말고 딱 한 줄만 적고요. 다음으로는 제일 어려울 수 있는 부분입니다. 제일 중요한 부분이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왜 인상 깊은지를 적어야 합니다. 이걸 적어야 독서노트의 목적을 달성할 수 있어요. 이 문장을 필사하는 걸 통해서 문장을 오래 기억하고 또 내 걸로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인상 깊은 단어를 하나 꼽아봅니다. 가령 뭐 새로 알게 된 단어, 내가 몰랐던 단어 적어서 어휘력을 향상시킬 수도 있고, 그냥 발음이 예쁜 단어를 통해서 우표를 모으듯이 단어를 모을 수도 있고, 그리고 나에게 어떤 메시지가 되는 단어, 나에게 어떤 화두가 될 수 있는 단어를 적어봅니다. 그리고 이것도 왜 이 단어가 인상 깊은지 좋은지를 적어놨습니다.
이게 정말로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 간단한 오 분의 독서노트 쓰는 시간이 나중에는 한 편의 글, 한 편의 서평을 쓸 수 있는 글쓰기 훈련이 되고요. 뿐만 아니라 독서 습관을 기르는 데도 굉장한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여러분 저와 함께 하루에 최소 십오 분 아니면 좀 주말에 쉬는 날에는 하루 한 시간, 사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만 투자하셔서, 어, 책도 읽고 글쓰기 능력도 향상시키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또 다음 영상에서는 조금 더 업그레이드된 버전의 독서 노트 쓰는 법을 가지고 올게요.